19학번 최진혁입니다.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이제 개발하는데 유용한 팁이 뭐가 있을까 이제 생각하다가 이와 같은 주제를 준비하게 되었는데요. 네, 너무 시간 길게 끌지 않고 빠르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 단과대 특성상 Git이랑 GitHub를 아예 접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제 거의 없을 거예요. 이제 소형대 학생이라면 대부분 1학년 때부터 한 번쯤은 접할 기회가 다들 있으실 테고, 이제 여러 동아리에서도 개강총회 같은 데서 그 사용법에 관한 스터디나 그런 거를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대부분 다 조금씩은 이제 쓰셔봤을 테고, 그 중에는 이제 많이 경험을 쌓고 그 상당히 심화적인 이용까지 이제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게임, 저희가 게임 콘텐츠 트랙 동아리잖아요. 그래서 게임처럼 복잡하고 좀 참여 인원이 많은 그런 프로젝트를 관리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관리를 하면서 그게 잘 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기능인 이제 commit하고 푸시하고 pull하고 그것보다 조금 더 복잡한 그 이상의 기능들을 쓰고 이제 그걸 잘 활용하기 위한 전략들에도 점차 이제 손을 댈 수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제가 실제로 참여 중인 프로젝트의 GitHub Desktop 이제 저장소 화면인데, 이제 병합을 하려고 하니까 지금 보시다시피 충돌 나는 파일만 55개 난리가 났죠. <laughs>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인원이 많아지고 이제 여러 브랜치에서 개발을 하고 그걸 통합을 하다 보면은 commit history는 점점 난잡해지고 이제 병합은 잘 안 되고 이런 문제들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지금 게임 개발 프로젝트 하시면서 이런 문제 좀 크든 작든 다들 조금씩 겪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문제를 조금 덜 이제 겪었으면 해가지고 이제 조금 그래도 적용하기 쉬운 방법인 이제 commit convention을 이용해서 commit 메시지를 잘 관리를 하는 방법이랑 이제 브랜치를 이제 병합하는 기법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혹시 여기 1, 2학년 분들 얼마나 계신지 좀 손 들어볼 수 있을까요? 아, 그래도 많이 계시네요. 네, 다행입니다. 여기 고학년 분들만 계셨으면 아무래도 되게 재미없는 세미나가 될 뻔했는데, 이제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이제 오늘 세미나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게임 개발 프로젝트 하실 때 조금 활용하실 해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일단 commit 메시지 작성법에 관해서 좀 유명한 약속이 있는데 이 크리스 밈스라는 분이 만든 좋은 commit 메시지를 위한 7가지 약속이라는 이제 원칙들이거든요. 되게 많이 알려져 있는데 지금 읽어보시면은 이제 하나하나가 읽어도 바로바로 알 수 있는 내용이어가지고 길게 설명은 하지 않겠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와 이제 일곱 번째 내용 같은 경우에는 조금 할 말이 있어가지고 살짝 다뤄볼 텐데요. 일단은 제목이랑 본문을 한 줄 띄워가지고 commit 메시지를 작성하는 게 물론 제목이랑 본문을 띄워놓으면은 이제 구분이 잘 되니까 당연히 가시성이 좋겠죠. 하지만 이게 조금 더 실용적인 이유가 있어서 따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왼쪽 사진이 제가 임시로 저장소를 하나 파가지고 그렇게 큰 의미는 없는 commit 3개를 이제 만든 모습인데요. 두 번째 commit과 세 번째 commit을 비교해 보시면 두 번째 commit 같은 경우에는 제목이랑 본문 사이에 빈 행이 하나가 들어가 있지만 세 번째 comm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목과 본문이 붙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Git log에 one line이라는 키워드를 써가지고 출력을 해주면은 빨간색 밑줄 보이시죠? 두 번째 commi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목 행만 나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제 마지막 세 번째 commit 같은 경우에는 붙어 있는 본문행이 한 줄로 붙어가지고 같이 출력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Git을 쓰다 보면은 commit history를 한 줄 요약식으로 출력을 하는 기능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럴 때 제목행이랑 본문행 사이에 한 줄을 띄워두는 습관을 들이셔야 이런 식으로 한 줄 요약해서 출력하는 기능을 쓰실 때 이제 원하는 대로 출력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좀 덧붙여서 여기 GitHub Desktop 쓰시는 분들 굉장히 많을 거예요. 이 경우에는 제목 칸이랑 본문 칸을 애초에 분리해서 작성을 하고 있죠. 그래가지고 이 원칙이 강제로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내부적으로는. 그래서 GitHub Desktop으로 commit을 만들고 이걸 Git Bash로 열어가지고 commit log를 까보면은 제목행이랑 본문행이 분리되어 있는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GitHub Desktop으로 작성을 하실 때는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본문은 어떻게보다 무엇을 왜 맞춰 작성하기. 이 원칙 같은 경우에는 commit 메시지뿐만 아니라 주석 같은 뭔가 추가적인 설명을 작성하기 위한 텍스트를 만들 때 공통적으로 중요한 내용이어가지고 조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왜 어떻게보다 무엇을 왜 초점을 맞춰가지고 작성을 해야 되냐면은 어떻게에 관한 내용은 보통 코드를 까보면은 코드에 그 내용이 직접적으로 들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교적 코드만 봐가지고 잘 드러나지 않는 이제 무엇을 어떤 의도로 고쳤는지 아니면 어떤 의도로 추가해줬는지 그걸 명시해주는 것이 대부분의 상황에서 더 유용합니다. 주석 얘기를 먼저 하면은 왼쪽 사진 보이시면은 딱 감이 오실 텐데 주급에 1.5배를 곱하는 아주 간단한 코드거든요. 근데 나쁜 예를 보시면 그 주석에 그냥 현재 주급에 1.5배라고 쓰여 있죠. 이거는 그냥 코드 내용을 되풀이하는 주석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이제 어떻게에 관한 그 주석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이렇게 추가적인 정보를 전달해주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에 좋은 예를 보면은 1.5배를 곱한 게 추가 근무 시간을 반영을 해야 돼가지고 그렇게 했구나라고 코드를 작성한 사람의 의도를 읽을 수가 있죠. 이런 거는 코드에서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코드를 작성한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이 읽어봤을 때 코드를 이해하는데 이런 식으로 그 주석을 작성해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Commit 메시지도 비슷해요. 이제 오른쪽에 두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가상의 commit 메시지를 작성을 한 건데 첫 번째 사진을 보면은 그 플레이어 공격 애니메이션의 재생 시점을 이제 0.5초에서 0.75초부터 재생하는 걸로 조정했습니다라고 적혀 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이걸 왜 조정을 했는데 이제 이거는 코드를 봐도 commit 메시지를 봐도 당연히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른쪽과 같이 공격 판정 발생 시점과 공격 애니메이션 타격 시점이 일치하도록 변경했습니다 라고 적어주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 읽었을 때 아, 이래서 이렇게 수정을 했구나 라고 바로 알 수 있겠죠. 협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자신의 의도를 추가적인 이런 설명 메시지에 담아서 적어주는 것이 이제 팀원들 간의 소통을 할 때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어가지고 이 부분은 꼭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보여드린 그 7가지 원칙보다 조금 더 구체적인 규약도 있는데요. 지금 이 사진과 같은 방식의 commit 메시지를 혹시 GitHub에서 다른 오픈소스 프로젝트 repository 많이 들여다보신 분들은 굉장히 익숙하실 겁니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걸 conventional commit이라고 하는데 이게 commit 메시지에 가볍게 컨벤션을 넣어가지고 명확하게 commit history를 생성을 하고 이렇게 그 규약에 맞게 만들어진 commit history로 조금 더 쉽게 버전 관리 같은 데서 자동화된 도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식의 규칙을 도입을 한다고 합니다. 형식은 대체로 이제 맨 앞에 이 commit의 종류를 설명하는 타입을 써주고 이제 콜론을 써준 뒤에 그 뒤에 제목이라고 할 수 있는 그 commit 그 요약 설명을 적어주는 걸 맨 첫 줄로 합니다. 그 다음에 한 줄 띄워주고 그때부터 자세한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할 경우에 그 이제 본문을 작성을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 빈 행 뒤에 그 commit에 대한 메타 정보를 넣고자 할 때 추가적인 꼬리말을 작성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유명한 commit convention들이 보통 이 conventional commit에서 따와가지고 만든 경우가 많은데요. 이 commit 타입에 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commit 타입이 원래 conventional commit에서는 fix랑 feat 딱 두 가지를 명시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아래 보시면은 Angular commit convention이라고 하죠. 여기 이 컨벤션이 또 되게 유명, 이 Angular가 이제 frontend framework 중에 하나인데 이제 여기에서 만든 Angular commit convention이 굉장히 널리 쓰이고 있고 지금 보시는 것 같은 commit 메시지, commit 타입들을 굉장히 자주 사용하는 거를 다른 프로젝트 같은 거 열어보시면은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혹시 이와 같은 형식의 commit convention을 사용하시려고 한다면은 Angular commit convention의 타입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몇 가지 예시를 통해서 조금 더 추가적인 기능을 이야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지금 위쪽 사진을 보시면은 breaking change라는 키워드랑 그 느낌표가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breaking change라는 거를 commit 메시지에 그 명시를 해주면은 개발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돼요. 이 breaking change가 무엇이냐 하면은 그 API가 바뀌어가지고 뭔가 인터페이스 간의 그 통합이 올바르게 작동하지 않게 되거나 뭔가 애플리케이션이 구성하고 있는 아니면 의존하고 있는 그 모듈 중에 일부를 뭐 추가를 해줘야 되거나 제거를 해줘야 올바르게 동작하는 이제 변화가 있을 때 이걸 breaking change라고 합니다. 당연히 그런 변화를 맞춰주지 않으면은 호환이 안 돼가지고 작동을 제대로 하지 않겠죠. 이런 경우에 타입 옆에 그 느낌표 기호를 붙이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꼬리말이나 본문에 breaking change라고 키워드를 남겨주면은 이제 다른 사람이 읽었을 때 아, 이게 breaking change구나라고 인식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그 혹시 소프트웨어 개발할 때 뭐 1.1.2 이런 식으로 버전 표기하는 거 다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런 거를 그 유의적 버전이라고 하는데 이 breaking change가 발생하는 버전이 보통 맨 앞에 있는 큰 숫자가 올라가는 그런 굵직한 변경이 보통 breaking change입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변경 사항이 있을 때 그거를 알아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식별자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제 commit 메시지를 통해 가지고 그 GitHub의 이슈나 pull request를 이제 언급을 하거나 닫는 기능인데요. 이거는 뭐 컨벤션에 관한 기능보다는 그 이제 Git 자체적인 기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은 키워드를 제가 몇 가지를 언급해 놓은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키워드들과 함께 그 샵하고 그 이슈 넘버를 같이 기입을 하면은 GitHub에서 자동적으로 인식을 해가지고 그 대응되는 이제 이슈나 pull request를 이제 링크를 걸어주거나 그 close 상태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없애주거나 그런 식의 동작을 자동으로 하게 됩니다. Conventional commit에서는 되게 이것도 하나의 메타 정보다 보니까 꼬리말에 넣고 있고 다른 오픈 소스 프로젝트 같은 거 많이 보시면은 제목줄에다가 괄호 열고 그 넘버 작성해 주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도 commit 메시지를 통해서 간편하게 이슈나 pull request를 관리할 수 있는 좋은 기법이어가지고 혹시 모르시는 분들 계셨다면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나름대로 이제 컨벤션을 잘 정해가지고 쓰려고 해도 매번 그 규칙을 찾아서 어떻게 정했는지 열어보고 그거에 맞춰서 하나하나 작성하는 거는 이제 상당히 힘든 일일 거예요. 그래서 그런 수고를 덜어주고자 Git에는 그 commit 메시지 template을 만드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능을 어떻게 쓰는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고 이제 branch 병합 관련 이야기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그 오른쪽에 사진을 보시면은 제가 그 git .git message.txt라고 그 template을 작성할 텍스트 파일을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사진같이 이제 template을 작성을 했어요. 보시면은 그 파일에 그 샵이 굉장히 많은데 이 샵이 들어간 행들은 그 파이썬에서 하는 것처럼 이 주석으로 처리되어 가지고 실제로는 그 commit 메시지에 반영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파일을 만들어 두고 지금 주석에서 보이는 문자를 참고 삼아 이 뒤에 commit 메시지를 작성을 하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commit template을 작성을 했으면은 그거를 설정에 적용을 해줘야죠. 그래서 git configuration 명령어를 통해 가지고 이 git message 텍스트 파일을 template으로 지정을 해주고 이제 저장소 내 파일을 수정을 해준 다음에 이제 commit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commit이 바로 되는 게 아니라 지금 밑에 보시면은 그 파일이 닫힐 때까지 그 에디터를 대기 중입니다라고 나오죠. 그러고서 지금 오른쪽 사진과 같이 아까 전에 template 파일이 그대로 복사가 돼가지고 그 commit edit message라는 파일이 생성이 열리게 됩니다. 보시면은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 template 파일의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template을 보고 그에 맞춰서 지금 이렇게 new print line, 새로운 프린트문을 추가함, 이렇게 commit 메시지를 작성한 후에 이걸 저장하고 닫아주면은 이게 그 바로 commit 메시지가 되어가지고 반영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commit 후에 그 git log로 commit history 열어보면은 아까 작성한 내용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이런 식으로 commit 메시지 template을 만들면은 컨벤션을 정해서 쓰려고 할 때 매번 어떻게 했었지 찾아보지 않아도 작성을 하는데 굉장히 용이해가지고 이게 GitHub Desktop에서는 아쉽게도 아직은 적용되지 않은 기능인데 혹시 Git을 쓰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런 기능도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branch와 이제 commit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기 위해서 쓰이는 병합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다룰 텐데요. Git에는 이 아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Git에는 크게 네 가지 병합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가장 많이 쓰는 이제 recursive merge, 3-way merge라고도 해요. 이게 가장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거고, 그리고 이제 fast forward merge, 그리고 squash and merge, rebase and merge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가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병합 방법이라고 했죠. 그래가지고 이거는 딱히 설명을 하지 않아도 다들 아실 텐데, 여기에서 이제 develop branch에서 이제 main branch로 병합을 한다고 하면은 이제 commit history가 복사가 되고 그 병합 commit이 하나가 생성이 되겠죠. 그리고 이제 fast forward merge 같은 경우에는 그 병합하려는 branch, 그러니까 병합 대상 branch가 그 병합을 하려는 branch의 그 commit history를 모두 포함하고 있을 때 그 추가적인 merge commit 작성하지 않고 바로 끌어오는 그런 commit인데 여기까지도 상당히 많이 사용하는 commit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squash부터가 이제 모르시는 분들은 잘 쓰지 않는 commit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경우에는 앞서 가장 흔하게 쓴다고 했던 그 recursive commit이랑 똑같은데, 한 가지 차이가 그 병합하려는 branch의 commit history를 싹 다 모아가지고 하나로 뭉개가지고 commit history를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A, B의 commit history가 지금 main에는 반영이 안 되고 이제 merge commit 하나로 전부 합쳐가지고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죠. 이 기능이 왜 필요한가라고 한다면은 뭔가 기능을 만들기 위해 branch off를 해가지고 개발을 했을 때 뭔가 commit 수가 굉장히 많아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뭐 한 기능을 만들기 위해 commit을 한 열 몇 개를 했다. 그런데 이거를 다시 원 branch에 병합을 하면은 이 한 기능을 만들기 위한 history가 10개가 추가되면서 굉장히 많은 칸을 이제 보기에 소모를 한단 말이죠. 이런 경우에 commit history를 추적하는 게 나중 가면은 굉장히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기능을 개발하고 또 개발하고 또 개발하고 하다 보면은 이제 수십 개, 수백 개가 될 테니까요. 그래가지고 뭐 main branch처럼 좀 줄기나 아니면 그에 가까운 branch에서는 이제 병합을 할 때 아, 이런 자잘한 기능 때문에 commit 많이 했으면은 그냥 하나로 뭉개가지고 넣어가지고 좀 읽기 쉽게 하자, 이런 의도로 이제 스쿼시를 사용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rebase인데요. 이거는 이제 사람에 따라서는 좀 충돌 같은 거의 문제 때문에 잘 쓰지 않는 게 좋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게 commit history를 깔끔하게 관리하는 데 상당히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병합과는 조금 성격이 다른 부분인데요. 지금 보시면은 develop branch의 base는 이제 main의 2번 commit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여기에서 main branch로 rebase를 다시 하면은 그 main branch의 최신 commit인 이제 4번으로 base가 변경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바뀌게 되면은 아까 fast forward 보셨죠? 이거랑 똑같은 형태가 되어가지고 굉장히 추가적인 병합 commit 없이 깔끔하게 병합을 진행할 수 있는 환경이 마련이 되게 돼요. 그리고 rebase 같은 경우에 조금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이제 앞선 슬라이드와 지금 슬라이드에서 A와 B commit의 차이점이 보이시나요? 제가 여기에 대시를 하나씩 붙여놨는데, rebase 같은 경우에는 진행을 하게 되면은 이제 기존에 만들었던 commit들의 hash 값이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혹시 이제 commit hash 값 같은 거 다루실 일 있을 때 유의하시라고 이 부분 언급하고 넘어가고요. 마지막으로 이 squash랑 rebase를 이제 썼을 때 얻을 수 있는 이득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예를 하나를 준비를 했습니다. Develop branch에서 A 기능과 B 기능을 만든다고 가정을 할게요. 여기에서 A 기능을 만드는 사람은 이제 commit을 3개를 했고, B 기능을 만드는 사람은 이제 commit을 좀 많이 짜잘짜잘하게 많이 해가지고 총 9개의 commit을 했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리고 그 사이에 이제 develop branch에서는 2번 commit이 하나가 더 생겼고요. 이거를 그냥 우리가 평소에 하는 그 3way merge로 하면은 총 14개의 commit이 생길 겁니다. 그 A branch에 3개, B branch에 9개에다가 그 병합 commit 2개까지 하면 총 14개니까요. 이러면은 기능 딱 2개 개발해가지고 병합을 했는데 commit history가 엄청나게 늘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 이제 squash랑 rebase가 상당히 유용하게 기능을 합니다. 일단 B branch를 전부 squash를 해가지고 develop branch에 병합을 해주고 이제 B branch를 없애주면은 이제 B branch의 내용이 온전하게 develop branch에 반영, 딱 하나의 commit으로 반영이 되면서 이제 B branch도 깔끔하게 종료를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이제 A branch를 rebase를 해주고 이제 fast forward를 해준 다음에 마지막으로 A branch까지 없애주면은 그 A, B branch가 깔끔하게 종료가 되면서 단 4개 commit으로 develop branch의 모든 변경사항이 반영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그 squash랑 rebase를 적절하게 사용을 해주신다면 commit history 관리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될 뿐만 아니라 게임 개발을 하다 보면 branch를 이것저것 열어놓고 이제 개발하고 다시 합치는 과정을 많이 하시게 될 텐데, 그 과정에서 branch 간 좀 흐름을, branch 간 각각이 어떻게 흐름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지 좀 파악하기 어려운 문제나 아니면은 뭐 branch 병합하는데 자꾸 충돌 생기는 문제를 조금 덜 겪으시는데 도움이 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기능도 있다라고 인지해 주시고 좀 필요할 때 적극적으로 사용해 주시기를 이제 권장드립니다. 짧게 끝내겠다고 했는데 벌써 <laughs> 20분이 넘었네요. 죄송합니다. 빠르게 마치도록 할게요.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이 그 수단에 대해 완벽하려고 집착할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뭐 제가 앞서 말씀드린 뭐 Angular commit convention이나 뭐 Udacity convention 등 좀 conventional commit에서 파생된 그 commit convention이 굉장히 많고 널리 쓰이고 있어요. 그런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유의적 버전을 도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change log 같은 거를 자동화해서 생성을 하거나 이제 그렇게 엄밀하게 프로젝트 운영을 필요로 하지 않는 이제 우리들이 평소 진행하는 게임 개발 프로젝트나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사실 commit과 branch 관리에 너무 힘을 주는 것 또한 낭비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을 도입하는데 너무 그 집착하지는 마시고 대신 프로젝트 사정에 맞추어서 그 이제 적절한 컨벤션과 관습들을 참고해서 그 나름의 관리법을 정립해서 사용을 하신다면은 이제 여러 팀 멤버들이 개발을 하고 이제 그거를 통합하는 작업에서 이제 큰 이득을 기대할 수 있을 거예요. 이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이번 학기도 얼마 남지 않았고 이제 저희 루덴스가 이제 매 방학마다 그 게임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다음 달부터 아무래도 동계 게임 개발 프로젝트가 시작을 할 텐데 아직 Git 사용 경험이 많지 않은 부원분들께서는 이제 오늘 세미나 내용 참고하셔가지고 이제 앞으로 프로젝트 잘 진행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